샬롬. 우리 구역가정 예배에 나오신 우리 동산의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공부하고 은혜 많이 받고 계시지요? 네. 안 그런 분도 계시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더 은혜롭게 해야 되는데 연약한 저를 위해 기도를 좀 부탁드리고요. 더 열심히 잘 준비해서 이 구역 가정 예배가 더욱더 은혜로 풍성해질 수 있도록 힘쓰고 노력하겠습니다. 여하튼 오늘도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십육 과 교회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 다 읽으셨죠? 네, 오늘도 우리 핵심 말씀만 저와 함께 읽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핵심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과 이 핵심 말씀을 중심으로 주님의 교회가 어떻게 또 세워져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함께 공부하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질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구역 가정예배 말씀의 핵심 내용은 무엇인가요? 무엇이죠? 예, 제목 속에 핵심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오 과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이었죠. 곧 핵심 내용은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의 작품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원래 진노의 자녀로서 아무런 소망도 없는 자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구원의 선물, 너무 놀라운 선물들을 주셔가지고 하나님의 작품, 새롭게 지음받은 작품이 되었다라는 것, 이것이 지난주에 배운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두 번째 질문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진노의 자녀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된 이유는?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오늘 핵심 말씀이었죠. 진노의 자녀로서 아무런 소망이 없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을 받게 될 수 있었는가? 그 근거, 그 시작이 뭐냐? 빈칸을 채워보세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 그렇죠. 십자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이제. 예, 십자가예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 때문에, 그 십자가의 은혜와 그 십자가의 능력 때문에 진노의 자녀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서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 작품이 되어서 새로운 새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십자가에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를 세 번째 질문이 우리에게 묻고 있어요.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잘 보시면 하나하나 빈칸을 채울 수 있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새로운 길, 새로운 장을 열어준 것이 십자가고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이라 할 수 있는데 그 십자가의 능력은 뭐냐? 첫 번째로 속량이라는 거죠. 속량. 속량. 속량이란 말은요, 한자인데 값을 치르고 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값을 치르셨어요. 친히 죄의 값을 치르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거예요. 본인이 전혀 그럴 만한 이유도 없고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를 너무나 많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와 같이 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길, 새로운 새 생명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이냐? 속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십자가의 능력은 뭐냐? 십자가의 능력은 화평입니다. 화평. 평화죠, 평화. 아, 지금도 전쟁 중인 나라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대표적으로는 지금 우크라이나라든지 러시아 간의 전쟁도 있고요. 그 외 많은 국지전쟁, 소규모 전쟁들이 뭐 아프리카 쪽이라든지 동남아 지역 쪽이 소규모로 계속 전쟁 중에 있어요. 참 아픈 일이죠. 다들 좀 평화롭게 살면 참 좋겠는데 안타까워요. 그 모든 이룰 수 없는 평화를 궁극적으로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 십자가를 통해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내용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본문 십사 절 말씀이거든요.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은 화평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세 번째로 십자가의 능력은 뭐냐? 십자가의 능력은 연합이라는 사실이에요. 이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한 몸으로, 한 몸이 뭡니까? 연합이죠, 연합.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칠 절 말씀도 읽어보세요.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십팔 절 말씀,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곧 한 몸이 되어 연합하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게 어떠한 능력 때문이에요? 십자가의 능력 때문이에요. 정말로 놀랍지 않나요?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속량의 능력, 화평의 능력, 연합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더 새로운 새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교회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본성을 볼 때에 우린 도저히 연합해서 서로 화평하며 교회를 세워갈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느끼지 않나요? 예, 느끼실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세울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가 뭐냐? 단 한 가지 유일한 능력이 뭐냐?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이 속량하고, 그 십자가의 능력이 화평, 평화를 만들고, 그 십자가의 능력이 결국 한 몸을 이루는 연합의 은혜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동산교회가 그와 같이 되기를 소망해요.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을 통해서 우리 같이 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교회를 세워갈 나의 결심을 써보세요. 한번 써보십시오. 그리고 이번 주에는요, 이 나의 결심을요, 우리 구역원들끼리 서로 문자 또는 카톡으로 나누어 보면 어떨까요? 네, 가능하시겠죠? 예, 카톡을 못 하신다고요? 전화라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구역장들, 구역장에게 또 서로 구역 식구들 간에 정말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 교회를 잘 세워 나아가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한번 기도하시면서 찾아보시고 그걸 나누어 보시고 또 실천까지 이어줄 수 있도록 함께 이 구역 예배 후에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십자가의 능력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말씀 속에서 배웠어요. 진우의 자녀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된 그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고, 그 십자가의 능력이 속량의 능력, 화평의 능력, 연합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알았고, 이대로 우리가 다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세워 나아가시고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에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채워져서 다시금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이웃들이 이 십자가의 은혜로 채워지기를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